2위 방배초등학교 최다빈, 3위 안양동 초등학교 박경원. 제64회 전국남녀 피겨스케이팅 종합선수권대회 여자 노비스 1위 과천중학교 차인영. 위는 본 연맹이 주최한 빙상경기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상장을 수여함. 2010년 1월 10일 사단법인 대한빙상경기연맹 회장 박정인 대도. 이어서 2위 여자 노비스 2위 방배초등학교 최다빈. 내용은 같습니다. 여자 노비스 3위 안양동 초등학교 박경원. 내용은 같습니다. 자, 선수들 기념 촬영하겠습니다. 아니, 먼저 찍고요. 네,
일로 올라가야 되잖아.
먼저 찍겠습니다. 네, 그리고 올라가서 세 명이 한번 단체 사진 찍고요. 한 명을 좀 이렇게. 그리고 자, 임원들하고 사진 같이 한번 찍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시상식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